네, 잘했습니다. Day 56 시작하겠습니다. 승익쌤입니다. 스텝 1. 아버지로 출발합니다. 가볼게요.
Step 1. Father, same, size, welcome, beef.
자, 첫 번째 단어 모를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father, father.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엄마는 mother, mother입니다. 똑같은 거 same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도 우리가 잘 알기 때문에 발음을 잘하는 거지 잘못 읽으면은 뭐 same, 뭐 싸매 뭐 <laughs> 이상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Same, same, 똑같은 same. 크기는 size. 이런 것들도 사운드가 좀 특별하죠. Size, size입니다. 환영하는 거 welcome, welcome, welcome. 환영하다. 소고기는 beef steak 이런 말 들어봤잖아요. Beef, beef, beef. 소고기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참고로 돼지고기는 pork, pork, pork 라고 표현합니다. 둘 다 어떻다? 맛있다. 스텝 2 가겠습니다.
Step 2. My father is very tall. We have the same shoes. What is your shoe size? Welcome to my house. I like beef steak.
자, my father, 나의 아버지는요, is 어떠십니까? Very tall, 굉장히 tall하시다. Tall 하면 키가 큰이란 뜻이죠. 키가 굉장히 크십니다. 그 다음, we, 우리는요, have, 가지고 있습니다. The same shoes라고 합니다. 똑같은 신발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신발 한 짝은 shoe라고 합니다. 하지만 신발은 보통 두 짝이기 때문에 s는요, 두 개 이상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s를 붙이죠, 보통. 우리는 똑같은 신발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we have the same shoes. 그 다음 what, 뭐니? Your, 너의 shoe size. 봐요. 여긴 s 안 붙었죠. 왜냐면 기본적으로 신발 하나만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어차피 그 옆에 건 똑같을 거니까. 그래서 신발 사이즈는 shoe size, shoe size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 s가 붙고 안 붙고는 신발이 한 짝이냐 두 짝이냐를 가지고서 이야기하고 있는 재밌는 상황. 너의 신발 사이즈 뭐니? 물어본 거고요. 그 다음 welcome, 환영합니다. To my house. To를 많이 쓰죠. 그래서 왜 Welcome to the show 이런 또 Day6의 노래도 있잖아요. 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to the show. 얘는 Welcome to my house. 나의 집에, 우리 집에 온 것을 환영해. 그 다음 I like, 뭐 좋아합니까? Beef steak를 좋아합니다. 저도요. 예, 소고기 스테이크를 좋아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스텝 3 갑니다.
Step 3. A. Is your father coming to dinner? B. Yes, he is. We will welcome him.
자, A가 물어봐요. Is your father coming? 자, 이 is랑 coming이 연결돼 있는 거거든요. Come이 오다잖아요. 근데 이렇게 비동사에 ing 붙으면서요, 가벼운 미래를 나타내는 겁니다. 아버지 오시니? 어디에? To dinner. 저녁 잡수시러 오시니? 물어본 겁니다. 지금이 아니라 아버지는 저녁에 오실 거니까 미래잖아요. 그래서 is your father coming to dinner? 미래를 나타낸 겁니다.
Yes, he is 하면은 뒤에는 생략이 된 거죠. Yes, he is coming to dinner 이런 식으로요. 아버지 저녁 드시러 오실 겁니다. 우리는요, will 뭐 할 거예요? Welcome him. 그를 환영할 거다. 이렇게 말한 거고요. 그 다음은요.
A. Do you like beef for dinner? B. Yes, we both like the same food.
Do you like? 너 좋아하니? Beef, 쇠고기 좋아하니? For dinner, 저녁으로요. 저는 뭐 다 좋아합니다. For lunch, for dinner. 언제나 좋죠. Yes, 얘도 좋대요. We both. Both는 둘 다라는 뜻이거든요. 둘 다. 우리는 둘 다 like, 좋아하네. The same, 똑같은 음식을 좋아하네. 여기서 말한 건 소고기다, 그쵸? 우린 둘 다 소고기 좋아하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은요.
A. Do you want the same size steak? B. Yes, the same size would be perfect.
A가 그래요. Do you want? 너 원하니? 뭘 원하니? The same size. 같은 사이즈의 스테이크를 원하니? Same이 들어가 있다, 그쵸? 같은 사이즈의 스테이크 원하니? 그랬더니 yes. 그래 맞아. The same size. 같은 사이즈가 would be perfect. Perfect 하면 완벽한이잖아요. 우리말로는 perfect. 영어로는 perfect. Perfect 정도로 발음합니다. 같은 사이즈면은 좋겠네요. Perfect. 딱 좋을 것 같아요. 은근히 또 perfect을 많이 써요. 예를 들어서 뭐 외국에서 뭐 누가 점원이 어떤 옷을 추천해줬어. 근데 마음에 들죠? That's perfect. 완벽하네요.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한답니다. Challenge 한번 가보겠습니다.
Challenge. I had dinner with my father today. We both had the same size steak because we love beef. He said, "Welcome home." And we enjoyed our meal together.
자, 첫 문장입니다. We had dinner. 저녁 먹었다라는 겁니다. 말씀드렸지만 이 have의 과거형인데요. Have는 먹다. Eat이랑도 비슷한 뜻입니다. 그래서 had dinner 하면은 저녁을 가졌다고 하지 마시고요. 저녁을 먹었다라고 하셔야 되고요. 저녁 먹었네요. With my father. 아버지랑. Today. 오늘 밥 먹었어요. We both. 우리는 둘 다, 둘 다였죠. Both 하면은 had the same size steak. 같은 사이즈의 스테이크를 먹었다. Because 왜냐하면이거든요. Because 의미는 왜냐하면, 왜냐하면 because라고 많이 쓰잖아요. Because 왜냐하면은 we love beef. 우리는 뭘 좋아한다? 쇠고기를 좋아하니까요. He said, 아버지가 said 했다, 말씀하셨다. Welcome home. 집에 온 걸 환영해 라고 말씀하셨고요. We, 우리는 enjoy도 많이 쓰죠. 즐겼다라는 겁니다. Our meal. Meal이 식사야. 그래서 뭐 해피밀 이런 거 들어봤어요? 해피밀. 저기 그 프랜차이즈 그 햄버거 가게 중에 맥도날드 있지 않습니까? 거기 이제 해피밀을 팔잖아요. 말 그대로 행복한 식사가 되는 겁니다. 이 meal을 써가지고 앞에 happy만 붙이면 되잖아요. Happy meal. 먹으면 행복해지는. 근데 해피밀은 장난감 주잖아요, 보통. 그래서 이제 더 행복하지. Happy meal. 우리는요, 우리의 식사를 enjoyed, 즐긴 겁니다. Together, 같이 즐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씩 공부해 나갈수록 재미가 있죠. 이런 식으로 아는 만큼 보입니다. 보이는 만큼 재밌습니다. 끝까지 가면 얼마나 재밌을까요? 다음 시간에 Day 57에서 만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같이 가겠습니다.